이 땅의 순례자들에게 참된 안식과 쉼을 제공하고 인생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는 이곳은 필그림 하우스입니다. 2008년 12월 16일 대한민국의 알프스라 불리는 가평에 세워진 필그림 하우스는 지난 시간 동안 이 땅에서 지치고 상처 입은 순례자들을 위한 영혼의 쉼터이자 안식처가 되어왔습니다. 필그림하우스는 침묵과 묵상의 집입니다. 순례자들은 이곳을 방문하여 침묵기도와 독거, 묵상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습니다. 필그림하우스는 영혼의 충전소입니다. 개인적인 기도와 묵상의 시간, 하루 3번 있는 필그림 기도, 매일 오전에 엄선된 주제로 진행되는 필그림 특강, 그리고 천로역정 산책길을 통해 순례자들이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변화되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준비를 하도록 만드는 곳. 필그림하우스는 영혼의 안식처입니다. 각 계절마다 펼쳐지는 아름다운 자연과 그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그대로 감상할 수 있는 곳. 순례자들이 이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며 놀라운 영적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곳. 필그림하우스는 영성센터입니다. 하루 3번 종을 치며 묵상하고 기도했던 기독교 영성의 오랜 전통을 따라 순례자들은 하루 3번 30분씩 말씀 묵상과 중보기도, 영성 찬양, 침묵으로 진행되는 필그림 기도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깊은 임재로 한 걸음 더 나아갈 기회를 얻습니다. 그동안 필그림하우스는 매달 진행되는 이동원 목사의 다양하고 깊이 있는 세미나를 통해 한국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을 섬겨왔습니다. 목회자들의 설교를 돕기 위한 설교 세미나, 가정을 바로 세우기 위한 사랑의 순례, 중보기도를 통해 한국교회의 기도의 부흥을 이끄는 중보기도 세미나, 천로역정을 통해 영성의 깊이를 더해가는 순례 영성의 길 등 30개의 주제로 한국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의 신앙과 사역을 돕고 있습니다. 필그림하우스는 영성을 추구하면서도 가족에 대한 배려를 잃지 않으려고 노력해왔습니다. 2011년 필그림하우스 맞은편에 세워진 필그림 빌리지는 순례자들이 어린 자녀들과 함께 머물며 아름다운 자연과 주님 안에서의 안식을 경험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영혼의 쉼터입니다. 2016년 9월에 오픈한 존 번연의 천로역정을 모티브로 조성된 천로역정 순례의 길은 필그림하우스를 방문하는 순례자들에게 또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천로역정 책 속에 문자로만 머물러 있던 크리스천, 소망, 무지 등의 인물들과 미궁, 기쁨의 산, 뷸라의 땅과 같은 천로역정의 처소가 조형물과 건축물로 탄생했습니다. 지구촌교회 성도들의 기도와 헌신으로 세워진 천로역정 순례길은 해마다 찾는 이의 발걸음이 많아져 현재 1년에 2만 5천 명의 순례자들이 방문하여 마음의 깊은 감동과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산책로를 따라서 만날 수 있는 39개의 천로역정의 다양한 인물들과 처소를 통해 순례자들이 자신의 믿음의 여정을 되돌아보고 인생과 신앙의 여정을 끝까지 완주하고자 하는 용기와 힘을 얻는 영성훈련의 장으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순례자들은 천로역정 순례의 길에서 만나는 다양한 캐릭터들을 직접 눈으로 보면서 훈련된 인도자의 설명을 통해 각 인물과 처소가 가지는 신앙의 의미를 깨닫고 결단하고 결심하는 시간들을 갖게 됩니다. 또한 천로역정 디지털 가이드가 준비되어 한국어뿐 아니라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천로역정 순례길 안내를 받을 수 있고 지속적으로 다양한 언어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어 앞으로 필그림하우스 천로역정 순례길은 개신교 영성을 대표하는 순례길이 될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2018년 3월에는 천로역정 웰컴센터가 오픈되어 전국 각지에서 오는 순례자들을 영접하고 순례자들이 순례를 잘 할 수 있도록 교육과 안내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필그림하우스가 앞으로도 이 땅의 순례자들을 위한 영혼의 안식처이며 일상에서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은혜의 동산으로 계속 순례자들의 마음속에 기억되길 소망합니다.